이백삼십억 년 전 우주는 절대적인 무의 상태였습니다. 시간과 공간조차 존재하지 않았으며 양자 진공 요동만이 미세하게 일어났던 이론적 배경입니다. 플랑크 시대라 불리는 이 순간에는 현재의 물리법칙이 적용되지 않았고 중력, 전자기력, 약력, 강력이 하나로 통일된 상태였습니다. 이 불확실성의 영역이 우주의 탄생을 위한 첫 번째 단계였죠. 빅뱅은 약 백삼십팔억 년 전 플러스 이천백만 년 오차 무에서 갑작스럽게 발생한 고에너지 폭발이었습니다. 십이 삼십육 초부터 시작된 급팽창 인플레이션으로 우주는 십 백삼십 배 이상 확장하며 양자 요동을 은하 구조의 씨앗으로 변환시켰습니다. 이때 방출된 에너지는 현재까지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씨엠비로 관측되며 천구백사십팔 년 가모프가 예측한 대로 절대 온도 이 점 칠이오 케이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빅뱅 일 초 후 우주는 영 킬로그램 이상의 초고온 플라즈마로 가득했습니다. 자유쿼크와 글루온이 충돌하며 물질의 기초를 형성했고 중성미자 배경을 만들었습니다. 씨엔의 엘에이치씨 가속기는 이 상태를 재현해 오 점 오 티이브의 에너지 밀도를 생성합니다. 이 뜨거운 수프 같은 상태는 우주가 투명해지기 전 마지막 구레 시대였습니다. 빅뱅 삼 분 후 온도가 십 백 콜에 떨어지며 핵합성이 시작되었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 우주 최초의 원자핵 칠십오 퍼센트 수소, 이십오 퍼센트 헬륨을 생성했고 이 비율은 현재 천체 관측에서도 확인됩니다. 삼십칠만 년 후 전자와 핵이 결합해 중성 원자가 완성되며 우주는 마침내 빛이 통과할 수 있는 투명한 상태로 변했습니다. 이때 방출된 빛이 바로 씨엠비입니다. 재결합 시대 이후 약 십억 년간 지속된 암흑 시대는 우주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시기입니다. 중성수소가스가 모든 공간을 채웠지만 별이 없어 빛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제이더블유에스티는 이 시기의 희미한 신호를 포착하기 위해 개발되었죠. 암흑 물질의 중력이 물질을 서서히 모으는 동안 우주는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까지 냉각되며 첫 별을 위한 조건을 준비했습니다. 암흑시대의 끝, 중력은 수소 구름을 압축해 태양의 백에서 삼백 배 질량을 가진 뚫레종 별을 탄생시켰습니다. 이 별들은 금속 함량이 영 퍼센트였지만 강력한 핵융합으로 우주 최초의 빛을 방출했습니다. 이천이 년 에스디에스에스팀이 Z equal 육 점 오육의 퀘이사에서 발견한 흔적이 이를 증명하죠. 이들의 짧은 수명, 수백만 년은 초신성 폭발로 이어져 중원소를 우주에 뿌렸습니다. 초신성 폭발은 우주화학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삼종 별의 폭발로 산소, 탄소, 철 등 생명의 필수적인 원소들이 생성되었죠. 이천십칠 년 라이고가 관측한 중성자성 충돌에서는 금과 백금 같은 중원소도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지구의 모든 금속은 이런 폭발의 산물입니다. 특히 산소는 우주에서 세 번째로 풍부한 원소로 은하계 내 십육 톤 이상 존재한다고 추정됩니다.
빅뱅 후 팔에서 십억 년, 중력은 물질을 모아 최초의 은하를 형성했습니다. 우리 은하 약 팔십팔억 년 전 생성처럼 나선형 구조를 갖춘 은하는 암흑물질 헤일로 속에서 진화했죠. 이천이십삼 년 제이더블유에스티가 발견한 제트 삼의 글라스 제트 십삼은 백삼십사억 년 전 은하로 현재까지 관측된 가장 오래된 천체입니다. 은하들은 초은하단을 이루며 거대한 우주 거미줄 구조를 만듭니다. 사십오억 년 전 중원소가 풍부한 분자구름이 중력 붕괴를 일으키며 태양과 원시 행성계 원반을 생성했습니다. 알마 망원경은 오리온 성운에서 이런 과정을 관측 중입니다. 지구형 행성은 규산염과 금속이, 목성형 행성은 수소 헬륨이 주성분이 됐죠. 운석 분석에 따르면 지구의 물은 C형 소행성이 가져왔으며 이는 생명 탄생의 결정적 조건이었습니다. 우주의 진화는 생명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조립했습니다. 지구는 금속성 원소, 액체물, 안정된 항성, 태양 덕분에 생명을 품을 수 있었죠. 이천이십일 년 케플러 칠오구사구 씨에서 발견된 유사 지구는 이런 조건을 갖춘 사천 개 이상의 외계 행성 중 하나입니다. 우주는 현재 가속 팽창 중이지만 이미 생성된 중원소들은 미래 생명체의 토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원자도 이런 우주적 과정의 산물입니다.